오늘은 도서관에서 사용하는 말을 알아볼게요. 대출이란 도서관의 책을 도서관 밖으로 빌려가는 것을 말해요. 대출하지 않고 책을 가지고 나가는 것은 절대로 안 돼요. 도서관 안에서 읽고 갈 책은 대출하지 않아도 좋습니다. 대출을 할 때는 대출하고 싶은 책을 사서 선생님께 가지고 가서 학년, 반, 이름을 말씀드리면 돼요. 대출하고 싶습니다. 몇 학년 몇 반 누구입니다. 그럼 사서 선생님께서 기계로 삑 하고 책을 찍어주실 거예요. 그럼 대출이 완료된 겁니다. 나올 때는 예의 바르게 인사드리기. 두 번째, 반납이란 빌려간 책을 다시 학교에 돌려주는 것을 말해요. 반납에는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첫 번째 방법은 도서관 앞 도서 반납함에 넣어두는 것입니다. 여기가 바로 도서 반납함인데요. 도서 반납함은 도서관 맞은편에 있어요. 노란색 도서 반납함에 책을 넣어주기만 하면 끝! 책을 도서 반납함 위에 쌓아두는 것은 책을 잃어버리게 하기 때문에 절대로 안 됩니다. 책을 반납하는 두 번째 방법은 사서 선생님께 직접 말씀드리는 거예요. 책을 빌릴 때와 마찬가지로 사서 선생님께 내 책을 가지고 가서 반납하겠습니다 라고 말씀드리면 사서 선생님께서 책을 빌려줄 때와 똑같은 방법으로 반납 처리를 해주실 거예요. 그럼 역시 감사하다고 인사를 드리고 책을 갖다 드리면 되겠죠. 연체란 빌려간 책을 약속된 날짜보다 늦게 돌려주는 것을 말해요. 책을 대출하는 것은 우리의 약속이에요. 정해진 시간 안에 책을 반납하지 않으면 약속을 어기는 것과 마찬가지가 되겠죠. 그래서 우리는 약속된 시간 안에 빌렸던 책을 돌려주어야 합니다. 학산초 친구들끼리 약속한 시간은 칠 일이에요. 즉, 이번 주 화요일에 책을 빌렸다면 다음 주 화요일 전까지는 책을 반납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혹시 책을 반납하지 못해 연체가 된다면 연체된 날만큼 책을 빌릴 수 없게 된다는 점 꼭 기억해서 약속을 지켜줬으면 좋겠습니다. 사서 선생님이란 도서관에서 우리의 독서활동과 반납, 대출 등을 도와주시는 선생님을 말해요. 사서 선생님은 항상 도서관 입구에 앉아 계십니다. 학산초 친구들의 어머님들 중 여러분의 독서 활동을 도와주고 싶어 하시는 감사한 어머님들께서 여러분의 사서 선생님이 되어주시는 거예요. 학산초 사서 선생님들께 혹시라도 아줌마, 저기요, 있잖아요 라고 말을 하는 친구들은 없어야겠죠? 꼭 사서 선생님이라고 예의 바르게 불러주었으면 좋겠습니다.